AnsikTech.
자, 바이브 코딩으로 제 프로필 홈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뭐 집필 서적 해가지고 제가 쓴 책 이렇게 눌러보면 쓴 책을 구입할 수 있는 요 서점으로도 바로 링크도 연동이 되고요. 유튜브 채널, 제 유튜브 채널 이렇게
마음의 문을 여는 비트.
연결이 되고 또 뭐 제가 만든 음악들, 그래서 이렇게 다 연동이 되도록 이렇게 하는 걸 제가 코딩 한 줄 쓰지 않고 그냥 바이브 코딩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만들었냐면 구글의 Antigravity 이거 가지고 완전히 무료로 만든 거거든요. 이 구글의 Antigravity를 다운로드 받고요. 여기 다운로드 있죠? 다운로드 받고 여기에서 저는 일단 맥을 쓰니까 맥 요거 다운로드 받고 다운로드 받은 걸 실행시키면 뭐 설치하겠냐 해서 그냥 설치 설치 계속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나오고요. 요거를 여기다 넣고 요거 그 어플리케이션 홈페이지에서 Antigravity 앱을 실행하시면 여기서 처음에 뭐 이걸 하겠니, 뭘 승인을 하겠니 그런 것들을 좀 물어볼 거예요. 그럼 다 오케이 오케이 해주시고 오케이 오케이 해주시면 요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요런 Antigravity 화면이요. 그럼 요 화면에서 처음에는 중간에 뭔가 물어보는 게 나올 거예요. 근데 그 중간에 물어보는 데에다가 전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 홈페이지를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어떻게 썼냐면 요렇게 썼습니다. 제가 제 이름, 뭐 직업, 연락처가 포함된 간단한 개인 소개용 랜딩 페이지를 만들어 주세요. 배경은 밝은 파란색으로 하고 중앙에 둥근 프로필 사진이 배치도록 해주세요. 디자인은 미니멀하고 깔끔하게 부탁합니다. 이렇게 적었었어요. 이렇게 적었었는데 그렇게 하니까, 자, 이렇게 하니까 어떤 홈페이지를 만들어 줬었냐면 처음에 이런 홈페이지를 만들어 줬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처음에 이 홈페이지를 만들 때 이 구글 크롬이랑 연동을 하겠니 하고 여기서 물어봐요. 그거 물어봐서 오케이 해주면 구글 크롬에 연동하겠다라고 하고 요 구글 크롬 그 익스텐션을 설치하겠냐 해서 설치는 여기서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서 설치 눌러줬고 눌러주니까 바로 홈페이지를 이렇게 만들어 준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가 요구했던 내용 그대로 딱 들어왔죠. 자, 홍길동 이렇게 만들어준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줬는데 제 이름이랑 요 사진이랑 이런 것들을 조금 바꿔야 되잖아요. 그래서 Antigravity한테 뭐 이름 바꿔줘, 사진 바꿔줘 해서 사진을 좀 더 작게 해줘 했더니 이렇게까지 만들어준 거예요. 그 다음에 껐다가 아, 이렇게 되는구나 하고 껐다가 이제 홈페이지를 제대로 만들어 보고 싶어서 이런 주문을 했어요. 홈페이지에 새로운 페이지 생성해 달라, 그리고 이런 링크를 넣어 달라라고 했더니 이렇게 바로 만들어준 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만들어줘서 링크도 이미 됐는데 여기에다가 조금 제가 더 수정을 이렇게 해달라고 한 거예요. 그 내용들을, 그 링크 되는 거랑 뭐 내용이랑 뭐 이런 것들을 수정해달라, 수정해달라 해서 이렇게 수정이 됐습니다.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내용으로 요 내용들은 Antigravity에서 쭉 해갖고 다 완성을 했고요. Antigravity에서 완성한 요 홈페이지가 컴퓨터 안에다가만 저장이 돼 있어서 이거를 누구한테 보내줘서 그걸 볼 수 있게는 못해요. 그래서 이걸 이제 최종적으로 어디다가 이 온라인에다 게시를 했냐면 Netlify라고, 자, 여기입니다. 여기 요 drag and drop your project folder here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 Antigravity에서 만든 폴더, 그 폴더 자체를 그냥 여기다가 drag and drop만 해주면 홈페이지가 뚝딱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홈페이지가 뚝딱 만들어지면 그거를 가지고 자, 이렇게 완성된 페이지로다가 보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그 여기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이 Netlify drop에서 그냥 던져 놓으면은 바로 홈페이지가 만들어져요. 근데 그 만들어진 거를 보려면 Netlify 가입하기 전에는 그 패스워드를, Netlify의 패스워드를 넣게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 Netlify를 가입하고 나서 이 홈페이지를 만들면 이렇게 패스워드 없이 누구에게나 공개되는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고, 그리고 Netlify 가입 안 하고 만든 홈페이지는 하루만 있으면 자동 삭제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Netlify에 무료 가입하고 만든 홈페이지는 계속적으로 그냥 누구에게나 공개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좋은 게 Antigravity에서 제가 이렇게 몇 가지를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들을 몇 번 올려보면서 아, 이런 홈페이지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구나 할 때는 아직 공개가 안 된 홈페이지예요. 그 페이지 이렇게 보고 수정을 완료한 다음에 가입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Netlify에서 홈페이지 완성을 해 놓으면 자, 요 주소만 복사해서 지인들한테 보내주고 뭐 어디에다 공개를 해 놓으면 이런 홈페이지를 갖게 되는 겁니다. 완성되는 거죠. 이렇게 완성된 홈페이지를 완성해내는 것까지 2시간, 그것도 완전히 무료로. 자, 여러분들도 요 Antigravity랑 Netlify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프로필 홈페이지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AnsikTech.